안녕하세요. 다양한 온오프라인 예술 콘텐츠를 만들고 있는 기획자 지연입니다.
저는 미술전시 해설가 김찬용입니다.
예술나무 운동 혹시 여러분들 들어보셨는지 모르겠어요. 좀 예술의 가치를 널리 알리고 사람들이 예술을 좀 즐겁게 참여할 수 있도록 하는 재밌는 캠페인인데, 집에서 편안하고 시원하게 어, 여러분들이 또 예술을 즐길 수 있도록 저희가 이름하여 아트시그널 B대면 작품 큐레이션이라고 하는 코너를 만들어 봤어요. 오늘 첫 번째 테마가 바로, 바로 예술 후원에 관한 겁니다.
바로 아, 후원 얘기할 때 딱 떠오르는 건 드라마에 나오는 뭐 부유한 회장님이나 사모님들만 즐기는 그런 거로 좀 인식하시는 경우가 있는데 사실은 그렇지 않잖아요.
네, 맞아요. 저희 같이 평범한 사람들도 예술에 후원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저희가 실제로 저희 둘 다 좀 기부를 통해서 받았던 물건들이 가방 속에 있거든요. 그래서 하나하나 좀 소개해 드리려고 해요. 저는 일단 책이 좀 많아요. 보면은 어, 혹시 여러분들 크라우드 펀딩이라고 아세요? 크라우드 펀딩이 약간 다양한 크라우드, 그러니까 대중들이 펀딩에 참여를 해서 같이 어떤 창작자의 물건을 만드는 데 도움을 주는 좀 그런 방식인데, 크라우드 펀딩으로 이렇게 아주 소소하게 삼백 권을 찍어서 책을 냈던 경험이 있어요. 당신은 어떤 예술가인가요? 이것도 제가 어, 펀딩을 통해서 참여했던 창작물이고요. 그리고 한창 워라밸에 대한 멘붕이 왔을 때 <laughs> 딱 여섯 시까지만 <laughs> 일하겠습니다. 그 뒤로 이게 안 지켜지긴 해요.
절대 지킬 수 없는 내용이 또 책으로 나와있군요.
또 이거는 헬찌톡이라고 하는 건데,
마이백엔 이게 있습니다.
헉? 우와.
염정수 작가하고 박예슬 작가 예술가 부부, 되게 젊은 예술가 부부인데 젊은 예술가들은 사실 그 작품 판매로 생존하는 게 거의 불가능하잖아요. 그래서 작은 작품을 작가를 후원하면서 받을 수 있는 프로젝트가 진행이 됐었고요. 이거 같은 경우에는 제가 개인적으로 되게 좋아하는 예술가 중에 아마 좋아하실 그 올라퍼 엘리아슨이라는 작가가 본인 전시할 때마다 아트샵에서 이 리틀선이라는 그 아프리카 아이들을 위해서 제작한 태양열 조명을 판매하고 있고, 근데 구매하면 뒤쪽에 이 수익금은 아프리카 아이들에게 이게 더 좋은 가격에 진짜 거의 무료로 전달될 수 있도록 후원금으로 사용된다 라고 되어 있어서 전 이분 전시를 만날 때마다 이걸 늘 구매해서 주변에 선물하거나 이러고 있어서 예술을 후원하는 방법 자체가 이렇게 좀 꼭 비싼 작품 사지 않더라도 다양한 접근이 좀 가능하지 않나.
음, 저 좋아하죠. 음. 그러면은 기부를 하면은 다 물건을 받는 거냐라고 할 수가 있어요. 근데 사실 또 다른 방법들이 다양하게 있죠.
저는 떠오르는 게 그 씨엠에스 후원.
음, 정기.
그러니까 뭐 주기적으로 사실 어, 복권도 한 방에 되는 것보다 원래 연금 복권이 더 맛이라고 꾸준히 들어왔을 때 작가들도 생존하는 데 이렇게 도움이 되잖아요.
음. 음.
내가 뭐 좋아하는 예술가나 단체에 지속적으로 후원을 함으로써 어, 예술계의 발전을 좀 이끌어갈 수도 있을 것 같고요.
저는 아까 우리가 그 소개해드렸던 이런 물건들 그리고 창작물들이 대부분 크라우드 펀딩을 통해서 그 리워드로 받은 것들이거든요.
음.
그래서 저는 크라우드 펀딩이 두 번째 방법이 될 수 있다라고 설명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꼭 직접적으로 작품을 구매하는 것 외에도 뭐 공연이나 전시를 보고 즐기는 것도 뭐 작은 후원이 될 수 있겠다라는 생각도 좀 드는 것 같고요.
어, 또 다른 방법으로 제가 소개해드리고 싶은 게 사실 이 프로젝트의 취지이기도 한 예술나무 운동을 통해서 할 수 있는 것도 있습니다. 그래서 예술나무 운동은 기부를 했던 것들이 다 씨앗이 돼서 하나의 나무가 된다. 그래서 뭐 영재를 후원할 수도 있고요. 또 예술나무 운동이 매칭하고 있는 단체를 후원할 수도 있고요. 또 이런 방법도 있을 것 같아요. 음. 후원을 하면 어떤 혜택들이 있는지도 한번 알려드리면 좋을 것 같아요.
어, 일단 말씀드리고 싶은 건 세제 혜택. 어, 예술 프로젝트에 후원을 하시면은 그 기록이 이제 소득세를 신고, 신고하실 때 세제 혜택이 될 수 있다라는 좀 강점이 있을 것 같고요.
또 크레딧에 올라가는 혜택들도 요즘에 많아요.
음.
영화 펀딩한 친구는 엔딩 크레딧에 올라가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면 영화를 엔딩 크레딧 보려고 이제 내가 후원한 영화도 보러 가고 마지막 엔딩 크레딧 맞아요.
어. 아, 이름 찾고.
그거 이제 찍어가지고 스토리에 올리고 이런 되게 뿌듯하죠. 음.
그것도 되게 이색적이다.
음.
근데 오늘 그 예술 후원이 낯서신 분들을 위해서 가장 추천할 만한 좀 특별한 방법을 또 준비해 주셨다고 들어서 전 그 부분을 제일 기대하고 왔는데 뭔가요?
음. 아, 그래요? 제가 오늘 특별한 분을 한 분 더 모셨어요. 찬영이 말고. 그분의 이름이 예나 씨예요. 예나 씨예요. 예나 씨를 모셔보겠습니다. 와! 와! 이쪽으로 앉아주세요, 예나 씨. 네, 여기에요, 여기, 여기. 네, 자, 앉으세요. 네.
왜 이분이 예나님이죠?
이름이 예나가 아니고요.
네.
예나 씨가 이름이에요. 예술나무 운동의 씨앗.
아,
너무 귀엽죠? 한번 예나 씨 이거 주세요. 자, 자 여기 있습니다.
웃고 있어. <laughs> 아, 이거 뭐예요, 이거 뭐예요?
어, 이게 되게 귀여워요.
보여드려야겠다.
이게 사실 작년에 이천이십 어, 예술나무 운동 캠페인에 후원을 하신 분들께 드리는 굿즈예요. 예술이 세상을 바꾼다. 되게 단호하고 멋있는 단어여서 이거 두고 일하면 되게 많이 잘 만들고 싶은 그런 게 생기더라고요.
아, 아.
이 예술나무 운동이 작년에는 또 제가 아까 짧게 설명드렸던 아트시그널, 나만의 아티스트를 찾는 캠페인이에요. 그래서 시민과 예술가들을 한 분씩 저희가 매칭해드렸어요. 정말 반응이 되게 뜨거웠고 올해도 좀 진행이 될 것 같고 올해는 또 새로운 굿즈도 저희가 만들 예정입니다. 음. 그리고 또 예술나무 운동이 정기 후원도 가능해요. 저도 아까 찬용님이 소개해 주셨던 씨엠에스 그걸로 소소하게 후원을 하고 있습니다. 아까 그 큰 돈이 아닌 것도 저희가 할 수 있다고 했잖아요. 그렇게 저도 소소하게 하고 있어요.
사실 뭐 저도 그렇지만 우리가 뭐 먹고 사느라 힘든데 경제적인 여유가 막 엄청 있는 건 아니잖아요. 막 큰 돈으로 시작할 필요가 전혀 없다고 하더라고요. 뭐 삼천 원부터 시작할 수 있다고 하니까 저 예나 씨 무럭무럭 자라가는 모습을 보기 위해서 관심 갖는 것도 좋지 않을까 싶네요.
자, 오늘 우리 이렇게 예술 후원에 대해서 일 편 얘기를 해봤는데 어떠셨어요, 찬용님?
저도 이번에 새롭게 좀 알게 되는 것들도 많이 있었고 정말 작은 돈으로도 큰 후원을 할 수 있구나라는 걸 좀 배우고 알게 된 시간이 된 것 같습니다.
네, 이천이십일 예술나무 운동 그리고 아트시그널 캠페인과 함께 후원을 시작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